안녕하세요. 네, 동구노인문화센터 한글 강사 김영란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네, 이제 뭐 가을이 늦가을이죠. 낙엽이 다 우수수 떨어지고 조금 가을은 또 비가 내리고 그럴 때는 가을은 뭔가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그런 계절인 것 같아요. 또 그 주렁주렁 열려있던 막 과실수 다 이제 수확도 하시고, 또 감나무에 감을 다 따는 게 아니고 또 한두 개 정도 까치밥으로 남겨두는 그런 여유로운 마음, 조상들의 그런 마음, 그런 것도 지금까지도 전해오고 있지요. 네, 벌써 이제 봄부터 시작해서 봄, 여름, 가을, 이제 늦가을 뭐 김장하시느라고 많이 바쁘실 텐데, 그래도 오늘 감남담남 받침 있는 글자로 오늘 인사를 드립니다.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포인트 <laughs> 여기까지 끊고,
아, 줄은 제가 알아서 끊을게요.
네, 끊으시고 그냥 들어가면 되죠?
이렇게 하시면.
네, 네.
잠깐만요. 네.
네, 이거 지금 네, 목차고요. 목차에 보시면 가나다라 받침 미음을 넣어서 감남담남 만밤삼 해볼까요? 감남담남 만밤삼 암잠창캄 탐팜함 이렇게 되거든요. 그 이외에도 이제 그 감남담남으로 시작하는 낱말을 찾아볼 거고요. 또 끝말잇기, 초성으로 글자 완성하기, 또 이렇게 강의를 마치며 이렇게 순서를 준비했습니다. 자, 보실게요. 제가 지금 감남담남 5번이잖아요. 지금까지 각, 간, 갓, 갈까지 했고 지금 5번 감남담남이에요. 근데 이걸 다 읽어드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이거 천천히, 그 다음에 이제 비읍이잖아요. 감납담납. 노래로 얼른 요 밑에만 한번 해볼까요? 감납담납 맛밥삽 앞잡찹갑 타파합. 그 다음에 간낫달 납맛밥삽 아짜차카 타파핫 나오죠? 강낭당 낭방방상 앙양창캉 탕팡항. 지읒 발음은 거의 가시예요. 시옷의 디귿 발음과 비슷해요. 간낫단 낱말발삿 아짜차카 타파삿 나오죠? 그 다음에 치읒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요 받침은 갓, 낫, 닷, 낫, 마, 파, 삿, 아차, 차, 카, 타, 파, 삿 이렇게 나오고요. 키읔 받침도 별로 안 나오는 받침은 넘어가고, 여기도 거의 뒷부분은 받침은 다 이렇게 써서 보여드렸지만 잘 시작하는 낱말이 별로 없어요. 같다, 낮게, 그리고 반일, 맡아요, 그치요? 네. 팥, 단팥죽? 그렇게. 그 정도. 그 다음에 여기는 갑, 은혜 갚은? 뭐, 거의 없죠. 앞뒤? 뭐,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살갗, 뭐, 나타, 커다랗게, 뭐 다 했다, 커다랗게. 그 다음에 거의 없죠. 네. 그래서, 오늘 감남담남으로, 네, 인사를 드릴 거예요. 자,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 타파하에 미음을 넣은 거죠. 가에다 미음을 감, 남, 담, 람 이렇게 해요. 그래서 감으로 시작하는 거를 한번 보실게요. 자, 감으로 시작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우리 어머님들도 이제 얼른 한번 머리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겠죠. 감을 뭐가 있냐면요. 감, 그쵸? 주렁주렁 열려있는 감, 감기, 감사, 감명받았어 할 때 뭐 감수강 노래도 있죠. 또 감사합니다 할 때 감자 들어가잖아요. 그 다음에 남은 남쪽, 남편, 남의 편이라고 그러잖아요. 남편, 남도, 남의, 남김, 뭐 남김없이 할 때 남아요 이럴 때 쓰죠. 그 다음에 담, 담장, 담쟁이, 담수, 담석, 뭘 이렇게 담아요 할 때 담아요 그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람으로 시작하는 거 람보, 람바다. 그런데 람자는 별로 없어서 제가 람이 뒤로 가는 거 바람, 사람 이렇게 해봤어요. 또 가운데 들어가는 다람쥐, 그리고도 람자가 들어가죠. 그 다음에 맘이에요. 맘마, 맘카페, 맘대로, 맘 놓고, 그래 맘 놓고 놀아봐, 맘 놓고 게임해봐, 막 아이들한테 그런 얘기도 하셨죠 옛날에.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밤, 밤, 밤나무, 밤죽기, 밤참, 밤샘 이런 내용들 많이 이런 낱말들을 쓰실 거예요. 그 다음에 삼수, 재수도 아니고 삼수했대요. 요즘 순위 끊어가지고 좀 그렇죠. 그리고 삼배옷, 삼산동, 삼육, 삼, 인삼할 때 삼 그런 것도 있죠. 그 다음에 네, 암. 암은 뭐가 있을까? 암산, 뭘 암시한다, 암죽, 암행어사, 암벽타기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 그다음에 잠자리, 잠꾸러기, 잠꼬대, 담수함. 이 잠꼬대가 나오니까 생각나는데 저희 아들이 군대 갔다가 첫 휴가를 나왔어요. 그래서 저녁에 자고 있는데 잘 자고 있나 이렇게 이제 방문 열고 들어가서 이불을 덮어주니까 얼마나 군기가 잡혔는지 내 이병 누구누구입니다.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웃기기도 하고, 그래서 얘가 잠꼬대를 하나 그래서 다시 이렇게 건드려 봤더니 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좀 부모, 엄마 마음으로 좀 짠하기도 하고, 근데 아들이라면, 대한민국의 남자라면 군복무를 마쳐야 되겠죠? 그래서 아 그래, 그렇게 군복무도 마치고 그래야 가장으로서 역할도 잘 할 거다, 이렇게 마음으로 먹었거든요. 근데 잠꼬대 나오니까 그런 것도 생각이 나네요. 그다음에 잠수함, 네, 있죠? 그다음에 참 볼게요. 참은 참새, 참나무, 참빛, 참견, 참하다 이런 거예요. 참자로 시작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한번 이거는 캄이에요. 캄캄해, 캄보디아. 이게 캄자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탐 볼게요. 탐색하다, 탐내다, 탐나다 할 때 탐내다, 탐사, 탐문조사, 탐스런. 그러니까 탐문, 뭘 이렇게 조사를 하는데 이렇게 한 번 한 번 이렇게 탐문조사를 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다음에 팜을 보면 팜이에요. 팜. 팜이 들어가는 거 팜 농장이라는 건데 팜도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팜이 끝에 로스팜, 팜 별로 없었어요. 우리 어머니들 생각나시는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함이에요. 함수, 함정, 함안, 함께, 함께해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감남, 담남, 만밤삼, 암잠, 창캄, 탐팜, 함, 함까지 끝나는 단어를 한번 찾아봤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낱말을 보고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이건데요. 보기에 감나무, 남편, 담장, 람보가 있어요. 그럼 한번 문장을 보실까요? 시골집 뒤편에 있는 큰 뭐가 있을까요? 네, 감나무에 감이 주렁주렁 열려 있어서 누가 땄겠어요? 그쵸? 남편이 어디 위에 올라갈까요? 담장 위로 사다리를 놓고 올라가서 감을 따서 람보 영화에 나오는 영웅처럼 멋있게 내려왔다. 그쵸? 네. 그 사다리 위험해요. 담장 위에다 올려놓고 하는 거는. 근데 이제 요즘은 그건 이제 이건 옛날 이야기고 요즘은 감 따는 기계도 이렇게 축 하면 축 올라가는 게 있더라고요. 네. 많이 발전됐죠. 그죠? 네. 다음은 또 낱말을 보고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보기, 맘카페, 밤죽기, 삼산동, 암죽 이런 게 있어요. 자, 지난 주말 삼산동에 사는 친구가 고향에서 밤죽기를 하였다고 알밤을 한 자를 주었다.
밤으로 아기들 이유식을 만들 수 있는 레시피, 그러니까 그 재료, 만드는 그 순서예요. 맘카페에 올려져 있어서 알밤으로 암죽을 만들어서 손녀에게 주었더니 냠냠냠 너무 맛있게 먹어서 좋았다. 그쵸? 그 밤은 이렇게 아기들한테 이렇게 죽으로 해서 주면은 아주 영양 간식이 되는 것 같아요. 자, 볼게요. 낱말을 보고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잠자리, 참새, 캄보디아, 팜. 팜은 농장이라고 그랬죠? 함께. 보실게요. 공원에서 어떤 아이가 네, 잠자리채로 빨간 고추 잠자리를 잡으며 놀다가 참새 떼들이 날아와 먹이를 쪼아대는 모습을 보면서 귀엽다고 쫓아다니는데 그 모습이 더 귀엽고 예뻤다. 그쵸? 그 참새보다도 그 아장아장 걷는 아기가 더 멋있죠. 네, 귀엽죠. 멋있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외국의 어디예요? 캄보디아에서 온 다문화인들의 팜, 농장 견학을 하고, 다문화인들이 농장 견학을 하고 함께 농장에서 느낀 점을 이야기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네, 그 농장 견학하고 견학한 그 느낌을 서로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그런 시간이었나 봐요. 자, 이번에는 끝말잇기를 해보아요. 자, 축구예요. 그러면 여기는 뭐가 들어갈까요? 지난번에 한번 갈랄달랄 말발살에서 한번 했는데요. 첫 번째는 구로 시작하고 여기가 주니까 주죠. 구주 또는 구세주 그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그쵸? 구세주. 구세주 주인공. 공이 들어가야 되겠죠. 처음은. 근데 원이니까 뭘까요? 공무원. 그쵸? 공무원. 공무원 시험 합격하면 좋겠죠? 그 다음에 원장 장이고 여기가 수니까 장이 첫째 글자고 수가 끝에 글자가 돼야 되겠죠. 뭘까요? 원장이 또 나왔네요. 죄송해요. 여기 그러면 장수가 들어갔어야 돼요. 그 다음에 수묵화, 그 다음에요 화분, 분이죠. 여기 분이 나왔네요. 분수. 그 다음에 여기 뭘까요? 네, 수영장. 맞아요. 수로 시작하고 장으로 끝나는. 그 다음에 장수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수로 시작하고 여기가 학이니까 수학 나왔고요. 학교. 그 다음에 교하고 실이니까 교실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실내. 그 다음에 네하고 시네요. 그러면 내시. 우리 사극에 보면은 그 내시 그 역할 하시는 분들도 많죠. 그 다음에 시험. 험하고 난이니까 험난. 그쵸? 난초. 그 다음에 첫 글자는 초고요. 두 글자는 마지막 글자는 교니까 초로 시작해서 교로 끝나는 걸 이렇게 찾아보셔야 돼요. 머리를. 뭘까? 막 상상을 해보시면, 유추를 해보시면 초등학교가 나와요. 그래서 초등학교니까 교사, 사로 시작하고 다로 끝나는 게 뭐가 있을까요? 힌트! 마시는 거예요. 우리 여름에 뭐 제로 뭐 뭐 있었어요. 뭘까요? 네, 사이다. 그 다음에 다시마, 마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뭐 그 뒤 거는 뭐 우리 어머님들 아무렇게나 생각하셔도 되죠. 그럼 뭐가 할까요? 마라도, 그쵸? 마라도, 제주도 옆에 마라도. 그 다음에 보시면 도로, 아까 마라도 도로 끝났으니까 도시락. 그 다음에 락으로 시작하고 스로, 락스, 그쵸? 근데 스케이트, 트로 시작하고 여기가 오니까 우리 어머님들 주방에서 많이 쓰는 거 트리오. 그 다음에 오로, 오이. 그 다음에 이로 시작하고 별이니까 이별, 오이. 또 이거 뭐가 잘못됐죠? 이별이에요, 이별. 오이가 또 나왔는데 이별입니다. 아이고, 실수를. 그 다음에 별주부. 그 다음에 뭘까요? 부인. 그 다음에 인천이죠? 인으로 시작하고 천, 천, 천하고 문이니까 뭘까요? 그치요? 천안문. 그 다음에 문제. 그 다음에요 또 제로 시작하고 제주도 나왔네요. 제주도 그 도로 끝나니까 도라지. 이건 지, 개, 뭐예요? 우리 어머니들 많이 쓰시는 거 지우개. 그 다음에 개인 했죠? 인으로 시작하고 동이에요. 인사동, 서울의 인사동에 가면 옛날 물건도 많고 우리 한국을 대표하는 그런 우리 그 조상들의 물건들도 많아요. 그쵸? 그 다음에 또 보시면 동인천, 천으로 시작하고 천사, 사람, 그 다음에 뭘까요? 람보, 아까 그 문장에서 나왔었죠? 영화 람보. 그 다음에 보물, 그쵸? 물건, 건강. 그 다음에 여기 강이니까 남이네요. 강남, 남쪽. 요렇게 댁에서 손주, 손녀들 오면은 휴대폰 사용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끝말잇기 해보시면 좋아요. 그 어휘력도 풍부해지고 그 손주, 손녀들도 이렇게 게임만 하지 않고 할머니, 할아버님하고 같이 이렇게 끝말잇기 하고 그러면 좋은 추억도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또 다음에는 초성으로 단어 찾아보는 건데요. 단어 찾기를 해보아요. 이렇게 디귿시옷. 여기 첫 번째가 디귿시옷이잖아요. 그래서 도사예요. 그럼 어떤 것들이 있는지 디귿시옷 뭐가 있을까요? 네, 도시도 있을까요? 그쵸? 도수, 도시, 동시, 동수, 등수, 동사 다 디귿시옷. 디귿, 시옷, 디귿, 시옷, 디귿, 시옷, 디귿, 시옷, 디귿, 시옷, 디귿, 시옷. 이렇게 초성으로 찾아볼 수 있는 낱말이에요. 또 한 번 더 찾아볼까요? 당신, 디귿, 시옷, 동심, 디귿, 시옷, 다시, 디귿, 시옷, 다수, 디귿, 시옷, 대시, 디귿, 시옷, 다시, 디귿, 시옷, 등심, 디귿, 시옷이에요. 이거는 우리 어머님들께서도 쓰시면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디귿 리을을 한번 해볼까요? 도로, 디귿 리을 이렇게 첫 자음이 디귿 리을로 시작하는 걸 찾으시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네. 두루, 도루, 다리, 둘이, 달리, 더러. 그쵸? 도루 한다는 건 야구에서 이렇게 한번 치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1루에서 2루까지 이렇게 순식간에 이렇게 가는 걸 도루한다 그러죠? 자, 보시면 돌림, 디귿 리을, 드림, 디귿 리을, 다림, 디귿 리을, 돌려, 디귿 리을, 둘리, 디귿 리을, 도리, 디귿 리을이에요. 이렇게 또 이거 위에도 많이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은 되게 두뇌 자극도 되고 좋아요. 단어도 많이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초성으로 단어 찾기를 해봐요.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니은, 리을. 나라예요. 나라. 자, 나리, 니은, 니을, 나루, 니은, 니을, 누리, 놀이, 난리, 날려. 또 한 번 더 볼게요. 나로, 노래, 눌러, 나래, 뇌리. 이렇게 니은, 니을로 니은, 니을이 첫 자음에 니은, 니을이 들어가는 단어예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한번 더 해볼게요. 니은, 미음, 노무, 니은, 미음이죠? 자, 보시겠습니다. 노모, 연세 드신 어머니, 눈물, 남이, 나무, 노면, 너무, 또 뭐가 있어요? 논문, 넘어, 농민, 낭만, 녹말, 녹물. 이렇게 니은, 미음으로 찾을 수 있는 이거 이외에도 생각해 보시면 또 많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생각나는 거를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네, 강의를 마치면 이제 한번 볼게요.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 타파하에 미음이 들어가는 낱말. 감남담남, 맘밤삼, 암담삼감, 탐팜함. 그 감으로 시작하는 거, 남으로 시작하는 거, 그 단어들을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 그 감남담남으로 낱말로 문장도 만들어 보셨죠? 네, 기억나시죠? 네. 그 다음에 끝말잇기를 하면서 두뇌 자극과 어휘력을 향상에 도움을 줬어요. 아까 그 뭐 두 번 정도 실수를 하긴 했지만, 뭐 예를 들면 제주도, 뭐 도라지, 지우개, 뭐 이렇게 계속 연결해 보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초성을 보고 뭐 니은, 니은, 니을, 뭐 노루, 놀이, 이렇게 뇌리 이렇게 찾아보셨죠.
네, 그래서 낱말 익히기를 초성을 보고 단어를 생각하고 유추하여서 낱말을 찾아보고 낱말 익히기를 해보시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자, 신문이나 도서 읽기를 많이 하여 단어의 뜻을 익히면서, 그러니까 이게 단어가 무슨 뜻이지 이것까지도 생각하시면서 이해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이런 내용으로 네, 이렇게 감남담남 그 이외에도 이제 받침이 있는 글자가 많은데요. 오늘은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 타파하에 미음 받침이 들어가는 감남담남맘밤삼 암잠창캄 탐팜함, 예, 이 내용에 낱말 찾기, 문장 만들기, 또 끝말 읽기, 또 초성으로 단어를 유추해서 이렇게 익혀보는 그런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날씨도 많이 추워졌고요. 날씨가 추워져서 이제 아무래도 외부 활동보다는 이제 실내에 계시는 시간이 많으신데요. 동영상 보시면서 이렇게 켜놓으시고 보시면서 아니면 소리로라도 들으시면서 가벼운 스트레칭도 하시고, 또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요즘 뭐 with 코로나 해서 이제 많이들 활동도 하시고 그러는데 그래도 건강이 최고죠. 네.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